어제 술을 먹었으니까 뭐부터 먹어보지? 푸딩 팩토리에서 나오는 홍게 짬뽕탕, 새우 짬뽕탕, 가마복고 어묵탕, 이 세 가지를 한번 먹어야 되는데 다 먹을 수 있을까 이걸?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 짜투리 남은 걸로 이렇게 더 넣고, 물티슈 좀!
There's nothing left to do but to say goodbye and try to move on.
막 나오잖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제 불이 붙었어요 거의. 자, 이제 붙었어요. 간편조리법. 냄비 700ml에 소스를 넣어 끓여주세요. 물이 끓으면 해산물과 홍게를 넣어 팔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셰프의 추천 레시피. 양파 40g, 대파 30g, 알배기 배추 150g. 없어. 청양고추 없어. 아, 어제 술 많이 먹고도 이거 땡기네. 이 양이 엄청 많네. 몇 인분이요? 500g인데? 일단 홍게부터.
그러는 거 아니야?
응? 쪘네. 딱 찐 냄새가 나네. 어서오세요, 홍게 형님. 다리는 왜 버리고 오셨어요? 다리 있지.
오, 살 많다.
And try to move on. I'll get over you, only wish that I knew how to go on.
아, 이게 낮이라서 잘 안 끓어가지고 난로가 불이 약하네. 그래서 해바라기에다가 뒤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좋다. 술안주, 이거 진짜 술안주네. 이거 좋네. 술안주, 술안주.
나도 숟가락
아, 이거 라면 끓이자.
라면 꺼내놨어요.
라면도 인생 라면. 이거는 술안주도 좋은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해장이네. 아, 청양고추 넣으면 대박이겠는데 이거? 청양고추, 양파, 알배기.
배추.
나머지 음식은 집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새우탕하고 가마복고는 캠핑용품으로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딱지 떼도 돼요?
해도 되지? 자, 홍게장.
새우 많네. 오, 맛있겠다.
여기 홍게 푸른데 먹어봐. 아, 맛있어.
국물이 예술이네 이거. 야, 밀키트 장난 아닌데요? 사가지고 막 하지 말고, 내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밀키트 사드세요, 밀키트.
해산물 진짜 싱싱하다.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고 싱싱하고, 우리 요리하다 보면 막 또 이것저것 사다 보면 또 남잖아. 또 갖다 버리잖아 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버리는 게 없어. 아, 죽인다 이거. 밥 말아 먹고 싶다 씨.
귀여워.
일단 홍게가 쪄서 나오니까 좋아. 술안주로 먹으면 대박이다 이거.
응.
그치?
네. 그 국물이 어떻네. 불 키워야 돼. 불. 채소가 들어가면, 야채 들어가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야채 들어가면 시원할 것 같아.
응.
아, 맛있네. 여러분 일단 요거 빨리 먹고 집으로 가볼까요?
자, 아니에요?
아까 제가 점심에 난로 위에다가 그 홍게 짬뽕탕을 해 먹어봤고, 이 밀키트라는 게 굳이 캠핑장에서 하지 않아도 집에서 충분히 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됩니다. 일단 뭐 집에서 먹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가장 큰 메리트고, 집에서 먹을 거는 바로 여성입니다. 안주에 새우는 사랑이 끝났지 뭐. 기가 막힌 안주를 찾고 게새우 국물 안주 3종 세트 중에 2종인 새우 짬뽕탕을 개봉을 하겠습니다. 기가 막힌 안주를 찾고 게새우, 냄비에 물 600ml와 소스를 넣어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단새우와 민물새우, 해산물을 넣고 팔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뭐 기호에 따라 야채와 청양고추, 면사리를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야채와 청양고추를 넣어서 안주를 먹다가 마지막에 배고플 때, 아, 침 넘어가네. 면사리를 넣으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하죠? 아, 일단 구성품을 좀 보면 여기 소스는 어딨지? 여기 있네. 소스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해물 냄새. 해물 냄새. 아, 쫄보. 자, 집에서 먹을 때도 저는 항상 뻔에 끓이지 않고 어디다 끓인다? 구이바다에 끓인다.
야, 이게 소스가 무슨 소스인지 벌써 맛이 이게 술을 부르는. 아, 일 끝나고 와서 배고파 죽겠네. 야채를. 아, 야채는 쓸기로. 채썰라고?
냄새.
고추는 크게. 단새우 민물서에서 다 끓여, 다 느려, 다 느려, 다 느려, 다. 투하. 이게 짬뽕이 맞네. 아, 냄새 죽인다 이거. 새우 냄새가 팔팔 나네. 와, 이 야채가 안에 채산물이 엄청 싱싱해요. 양배추를 넣고, 그다음에 양파, 고추를 넣고. 물이 나와야 되니까 끓여주면 처음처럼.
라면 갖고 올까? 라면? 면?
라면 있어야 될 것 같아.
면 좀, 면을 살짝 데쳐 갖고 올게요.
면이.
데쳐 갖고 올게요.
새우 맛이 끝내주네. 집에서 먹을 때는 청경채나 뭐 이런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사 먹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
이거 얼마지?
되게 매콤하다.
한잔 하시죠. 호로록! 오랜만에 호로록! 에휴, 코로나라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열심히 끝나고 집에서 이렇게 뭐 시켜 먹어야 되는데 시켜 먹기는 좀 또 그렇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막 뭐 먹지 막 고르다가 그냥 뭐 라면이나 끓여 먹고 하지 마시고요. 인터넷에 밀키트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혼자 앉아서 끓여 먹으면서 TV도 보면서 이렇게 먹으면 참 좋아. 밀키트가 이래서 맛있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밀키트 왜 좋은지. 술도 막 들어가네. 아, 오늘 술 막 들어가네. 저도 집에 있는 야채가 쓸어 넣은 거예요. 야채 뭐 양파, 뭐 고추, 뭐 대파, 뭐.
다시 쓸게요.
여기 게가 안 들었는데 왜 게 맛이 나지? 단새우네, 단새우, 민물새우, 홍합, 대왕 오징어. 그래서 제가 면을 삶아왔어요, 이렇게.
진짜 새우탕이다.
혼자 먹기는 양이 많아요. 남자는 성인 두 분이 앉아가지고서 소주 한 딱 기울이기에는 딱 좋은. 이거를 저는 이제 캠핑용품이라서 이제 구입하다도 했지만 집에 때는 약간 냄비, 양은 냄비나 아니면 뚝배기 이런 데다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듬뿍 들어있어. 다음에는
자, 이거. 자, 이것도 캠핑용품이에요. 이것도 뭐 접시도 아니라고요? 페트로막스. 아, 라면이 두 개 하나 갖고 안 돼. 이게 어떻게 안 마실 수가 있어. 아, 원래 카라반 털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맨날 먹는 거하고 이거 맨날. 자, 카라반 또 그냥 안 찍잖아요. 새우. 오, 새우. 아, 면을 삶아서 놔야 되겠다.
맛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주 안주에는 이런 탕 종류가 좋더라고. 전골 같은 거.
내년 해동 없어도 꿀. 그냥 죽처럼. 죽밥.
자, 이제 라면 이제
냉장고 털기.
냉장고 털기. 근데 집에 있는 거 다 때려 넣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이런 맛이 나?
아, 진짜 맛있다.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어떻게 이런 맛이? 내가 좋아하는 넷플릭스 드라마 보면서 이게 사랑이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 같지 않아요, 여러분?
어? 계란을 풀어야 되는 건데.
아, 계란을 풀어서 한번 뒤집어 볼까?
이거 밥 먹고 계란 해서 나머지는 계란 풀어서 참기름 좀 넣고 나머지 볶아 먹는 거야.
그냥 밥 먹고 계란을, 아, 오늘도 한 2kg 찌겠네.
천천히 먹어요.
아?
한 50번 씹어요.
씹으라고? 씹어요, 이렇게 해야지. 씹어요.
<laughs> 이만큼만 먹어.
응! 술 안 먹었어. 그 혀를 갈라. 이렇게 혀로 이렇게 음식물을 가른 다음에 소주를 넣어.
다시 모아.
아, 진짜! 아,
아, 그만큼 술을 안 먹고 먹기 아깝다 이거지.
새우깡에 진짜 새우 들어가요?
들어가지.
안 들어간다고 그러던데?
새우깡에 새우 안 들어가면 사기지, 사기.
고래밥은.
함유량. 고래밥은 고래밥 들어있는 게 아니잖아. 상어 들어있지, 오징어 들어있지.
몰랐네.
고래밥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재미로 먹고 맛으로 먹는 거야. <laughs>
아, 제가 더 많이 먹었어요. 이래서 술 아저씨
자, 봐봐요. 이게 잠깐만. 새우 짬뽕탕을 해먹었는데 베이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버릴 수가 없어서 밥도 넣고 면도 넣고 해먹어봤어요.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가끔씩 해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맛있네. 가보겠습니다.
어디 가?
가야지 이제.
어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가볼게요.
이게 진짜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너 남겨놔도 다 먹었겠다. 아, 너무 좋다.
먹어봐.
이거 만두 같은 거 있어, 만두 같은 거.
여기 있네. 어디?
먹었냐?
어디 있는데?
어묵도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
응.
You and I, let us run away. We can go where we want. I'll have your back if you'll have mine. You and I, you and I.